안녕하십니까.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요즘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이천오십 년에 과연 시진핑 주석이 이야기한 대로 중국 경제가 미국 경제를 추월해 가지고 세계 패권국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궁금한 점입니다. 사실 지금 중국 경제를 보면 미국의 차이나 bashing으로 후들대는 면도 있지만 무서운 저력을 발휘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 첨단 분야에서 아주 칭화대 아주 세계적인 그 엔지니어 과학자들이 놀라운 기술 발전이나 과학적인 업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야, 그럼 이천오십 년에 미국 경제하고 중국 경제가 어떤 모습일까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 명목 지디피를 프로젝션을 해봤습니다. 저 그림에서 보듯이 아, 미국은 내게 이천오십 년까지 이 퍼센트 내지는 어, 이 점 오 퍼센트 성장한다고 제가 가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 지난 십 년간 미국의 그 실질 평균 성장률이 이 점 육 퍼센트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이에 반해서 오 점 오 내지 육 퍼센트 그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 퍼센트 성장하는 시나리오, 이 점 오 퍼센트 성장하는 시나리오, 중국은 뭐 중국이 자기들이 목표한 대로 오 퍼센트 성장하겠다라니까 오 퍼센트 성장하는 시나리오, 그 다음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삼 퍼센트 성장하는 시나리오를 쭉 만들어 보니까 여러분이 저 그림에서 보듯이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게 이천오십 년 아, 미국과 중국의 지디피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딱 한 시나리오, 중국이 오 퍼센트 성장할 때만 아, 미국을 앞섭니다. 중국이 만약 오 퍼센트 성장하면, 어, 이천오십 년 중국의 지디피 규모가 육십오조 불이 되고, 아, 미국은 뭐 이 퍼센트 성장하든 이 점 오 퍼센트 성장하든 오십조 불 또는 오십칠조 불로 중국한테 못 따라가요. 근데 이제 문제는 중국이 사 퍼센트나 삼 퍼센트 성장하면 문제가 달라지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자, 그러면 중국이 목표하는 대로 매년 오 퍼센트 성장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답은 좀 베이징한테 좀 미안합니다. 베이징한테 미안하지만 no! 절대적으로 no라는 게 어느 한 예측기관이 한 게 아니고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유엔 모든 분석기관에서 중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오 퍼센트 성장 못한다고 전망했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국의 앞날을 덮치는 가장 큰 문제가 초고령화 사회예요. 아, 전 인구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십사 퍼센트면 고령 사회라 그러는데 중국이 이천이십이 년에 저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 되면 초고령 사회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육십오 세, 저, 저 사진에 보시는 중국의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이게 이천오십 년 되면 중국 인구의 세 명 중 한 명, 세 명 중에 한 명이 노인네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육십오 세 이상이라는 게 이 중국의 젊은이들이 젊-, 젊은이 두 명이 한 분의 노인네를 모셔야 되는 사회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엔 분석에 의하면 이 고령화 사회에 대한 압박이 일본 초고령화 압력보다도 클 수 있다는 겁니다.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노동인구의 감소죠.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를 노동인구라고 보는데 이게 이 노동인구가 많아야지 중국 경제가 발달하는데 중국은 지난 삼십 년간 이 노동인구에 관한 한 뭐 철철철 흔들어 넘었는데 아 이게 이천십오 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해갖고 이천오십 년 되면 약 이억 명의 노동인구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전체 노동인구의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겁니다. 아 이거 심각하죠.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재정절벽. 아이엠에프가 얘기한 대로 더블 스퀴즈 현상이 벌어집니다. 세수는 줄어들죠. 왜냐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많아지면은 뭐 소득세, 사회보장료 내지 않고 혜택받는 인구로 변하니까 국가 재정 세수는 줄어드는데 연금, 의료, 복지, 트리오가 지디피 비중이 현재 한 중국의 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팍 뛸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삼 대 재정 압박 요인이 발생하는데 아, 연금 지출이에요. 현재 중국의 공적 연금 지출이 지디피의 한 오 퍼센트 내외였는데 이천오십 년 가면 십 내지 십삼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연구가 많이 나와요. 그런데 참고로 현재 미국이나 오이시디의 평균 그 공적연금 지출 비중이 칠 내지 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오이시디보다 더 심각한 현상을 중국이 이제 맞는 겁니다. 두 번째, 의료 지출이죠. 연세가 많으신 분이 많으면 국-, 국가적으로 의료비 수요가 아주 빠르게 늘어나는데 이천오십 년 가면은 두 더블 칠 거라 한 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요인은 장기 요양 돌봄으로 의한 정부의 재정 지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은행은 이천오십 년 되면 중국의 장기 요양 관련 지출만 지디피의 이 퍼센트 이상에 다다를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는 China bashing이죠. 요새 미국에 엄청나게 후드려치고 이유도 마찬가지로 후드려치고 관세 폭탄 매이고 그것뿐만 아니고 공급망을 재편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차이나 빼고 서구, 일본, 한국, 미국과 공급망을 재편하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중국 경제가 순조롭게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수출이거든요. 근데 앞으로 점점 수출 환경이 나빠지고 기술도 여태까지 솔직히 말해서 그 서양 거 베끼고 훔치고 그래갖고 뭐 프리 라이딩 했죠. 프리 런치 먹었는데 이제 기술도 점점 처음 하이테크 기술에 접근하니까 힘들어지죠. 네 번째 내수 침체인데 이게 단순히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 장기적으로 고질적으로 되는 부동산 위기에 지금 가계 재산의 반 이상이 묶여 있는데 저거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내수가 획기적으로 회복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중국 정부는 찔끔찔끔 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아이엠에프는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수년간 지디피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 공적 자금을 밭과 포스없이 팍 퍼부어가지고 이 부동산 위기 문제를 해결해야지 아, 중국이 내수 침체에서 벗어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요새 중국이 얼마나 돈 쓸 데가 많습니다. 뭐 국방비, 항공모함 맹길지, 뭐 이 인공지능의 보조금 주진 그러면서 오 퍼센트를 투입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청년 실업이 이십 퍼센트인데 이것도 중국의 내수 침체에 큰 역할을 하죠. 아이엠에프는 중국 경제에 대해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그 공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베이스라인이죠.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 점 사 퍼센트를 유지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삼 퍼센트가 하락할 때 시나리오 일입니다. 이거 베이스라인 시나리오입니다. 두 번째가 리폼 시나리오입니다. 아, 중국 경제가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개혁을 가속하는 거죠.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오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사 퍼센트대를 완만하게 유지, 유지할 수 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십 년간 오 내지 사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 삼 점 팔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 약간 그 pessimistic 시나리오는 뭐냐면 이제 중국 경제가 뭐 구조개혁도 아니고 지금 아각되고 들이 군사비만 늘리고 뭐 미국하고 빡세게 싸우고 그러다가는 아, 금년에 오 퍼센트 성장 못 한다는 겁니다. 사 점 오 퍼센트 성장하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 퍼센트로 추락하는 거예요. 그 이후에 일 점 오 퍼센트대에서 헤매는 세 가지 시나리오인데, 자, 그러면 이제 미국 경제는 이 퍼센트 성장하는 걸로 아주 얕게 봤어요. 그러면 이천오십 년에 미국 경제는 오십조 달러가 되거든요. 경제 규모가. 이제 중국의 베이스라인에 이렇게 해보니까 이천오십 년 되면 중국이 한 사십이조 달러 안 되는 거예요. 미국 추월 못합니다. 중국의 pessimist 시나리오, 이렇게 중국의 구조개혁 안 하면은 이십팔조 달러, 미국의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천오십 년 되면. 근데 이제 중국이 최선을 다해갖고 뭐 구조개혁하고 난리 치잖아요. 그러면은 사십육조 달러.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하면 뛰고 날아도 미국 경제 추월 못합니다.
그리고 뭐 잘못해갖고 구조개혁 안 하고 군사비 증강하고 펑펑 쓰다가는 이천오십 년대 갖고 미국 경제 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지금은 그래도 한 삼분의 수준인데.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궁금한 거는, 아, 제가 아무리 봐도 중국이 겁없이 군사비를 너무 많이 써요. 매년 칠 퍼센트 국방비를 증강시키잖아요. 저게 뭐는 항공모함 맹길고 그 군함 사백삼십오 척 맹기려면 그렇게 국방비를 투입해야 돼요. 특히 해군력 증강에 국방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프로젝션 한번 해봤어요. 그럼 중국이 지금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매년 국방비를 증강시키면은 이천오십 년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딱 그 결과를 보니까 경제가 만약 사 퍼센트 성장해주면은, 아, 이게 현재 지디피의 국방비 비중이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삼 점 사 퍼센트가 더블 쳐요. 근데 경제가 삼 퍼센트로 후들되면은, 아, 이천오십 년 되면 지디피 대비 국방비 비중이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아이고, 이거 심각한 거죠. 지금 현재 미국이 지디피 대비 국방비 비중이 삼 점 오 퍼센트인데 미국보다 높아지고, 이 사 점 삼 퍼센트가 또 문제가 뭐냐면, 아, 스웨덴 국제평화연구소나 많은 군사전문기관은 중국의 사 점 삼 퍼센트 저게 과소평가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회계 기준에 따라서는 실질적으로 이거보다 일 점 오 배가 많을 수 있다는 거니까, 제가 생각에 중국 경제의 앞날을 가로막는 거는 초고령화 사회의 차이나 배신뿐만이 아니고 중국의 경제력을 고려하지 않은 무모한 국방비 증강도 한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만사형통하십시오. 감사합니다.